하나님은 아주 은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매우 조용하지만 놀랍고 초자연적인 일입니다. 인간의 이해를 넘어섭니다. 사실 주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이 마지막 날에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기 그것이 무엇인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작지만 가장 강력한 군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히틀러를 추종하는 자들보다 더 헌신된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가장 충성스러운 사람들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이 군대는 가장 헌신적인 군대이자 인류의 얼굴이 될 것입니다. 이들과 같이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고 정결하게 헌신된 자는 없었습니다. 이 남은 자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들은 앞으로 나와 공적을 행할 것이며 문자 그대로 지옥을 흔들 것입니다. 이 새로운 군대는 주님의 종들로 구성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섬김의 영역, 성령의 역사하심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영역이 도래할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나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성경 사무엘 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군대를 세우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남은 자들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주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일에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오래된 종교 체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성령님의 완전히 새로운 프로그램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무엘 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래된 교회 종교 체계의 죽음과 새로운 거룩한 남은 자들의 탄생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시대에 하신 일은 모든 세대에 계속하시는 일임을 명심하십시오. 소위 조직화된 교회가 타락하고 냉담해지고 타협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모든 세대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남은 자라고 불립니다. 모든 시대에 걸쳐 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어떤 것을 넘어선 이 남은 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말씀은 2장 27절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너의 팔을 잘라버릴 것이다. 그래서 이 집 실로를 끊어버릴 것이다. 나의 임재를 없앨 것이다. 너를 무력하게 만들 것이다. 너의 사악한 목자들을 심판할 것이다. 너를 이가봇이라 부를 것이다. 나는 또한 내 초소에 있는 원수를 본다. 나는 실로를 포기할 것이다. 원수의 손에 넘길 것이다. 그러한 일이 오늘날 세계에서 미국에서 정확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조직화된 종교 체계가 원수에게 넘겨졌습니다. 강단에 서 있는 사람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줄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우상이 있다면 당신은 마음의 우상을 품은 설교자가 있는 교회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 설교자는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에게 사역할 것입니다. 그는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는 스포츠 광팬이어도 괜찮다고 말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많은 교회에 갈 수 있습니다. 오순절 교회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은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떠나셨습니다. 예레미야 7장 9절 10절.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안전하다. 우리는 위험하지 않다. 우리의 구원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12절에서 말합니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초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엘리의 교회가 심판 아래에 있고 주님의 영광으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를 일으켜 세우시고 계십니다. 사무엘은 거룩한 남은 자를 나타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훈련하여 어떻게 하여 이 죽은 종교 체계를 대체하게 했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계획을 세우셨는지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지금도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중 많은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제 설교가 끝나면, 저의 말이 끝나면 당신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일으키시는 남은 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남은 자는 항상 기도와 중보에서 태어납니다. 한나는 쓰라린 눈물과 많은 기도로 사무엘을 탄생시킵니다. 주목해 보십시오. 당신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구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슬픔과 고통을 느낄 것입니다. 당신은 결과적으로 고통을 겪을 것입니다. 당신은 사방에서 오해를 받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온갖 비난을 할 것입니다. 한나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아들을 주시면 제가 그의 평생에 그를 주님께 바치겠나이다. 사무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무엘이란 그분의 집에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사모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아들과 딸들에게 부어주시길 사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교회에 임하심을 보기 원합니다. 제 설교가 끝나면 마지막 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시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것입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한나처럼 모든 삶을 주님께 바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헌신된 자들입니다. 뒤로 물러설 생각이 없습니다. Up and down이 없고 안과 밖이 뜨겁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온전히 드려졌습니다. 사무엘은 그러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는 남은 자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상담이 아니라 기도를 위하여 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만지는 기도하는 용사를 일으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남은 자의 훈련은 주님의 음성을 아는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에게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음성을 알고 그분에게서 직접 듣는 백성의 군대를 일으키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 안에 심으셨고 남은 자 안에서 그것을 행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집에서 죄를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비전을 심으셨습니다. 나는 네게 내 집에서 죄에 대한 나의 미워함을 보여주겠다. 나는 네게 사역에서 타협에 대한 나의 미워함을 보여주겠다. 나는 네게 사무엘이 내 음성을 듣고 나와 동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주겠다.
때가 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늘에서 오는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할 때가 오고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죄를 가지고 주님의 임재로 나오지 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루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서 그 육성을 제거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요청하신 것을 하시도록 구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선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거룩한 남은 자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에 신성한 진리를 두시고 당신을 불태울 것입니다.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속의 죄를 다루시기 위해 오실 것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과 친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도록 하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자들, 멸시받는 자들, 나는 그들을 일으켜 기름 부을 것이다. 내 이름으로 행하도록 그들을 보낼 것이다. 당신의 영혼을 몸과 마음을 자원함으로 드리십시오. 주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너를 붙들 것이다. 내가 너에게 기름 부을 것이다. 내가 너를 위해 문들을 열 것이다. 내가 너의 마음을 감동시킬 것이다. 너는 나를 알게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음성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너를 내 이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것이다. 너는 결코 이름을 가지지 않을 것이다. 너는 결코 알려지지 않을 것이지만 내가 너의 입술과 너의 마음을 통해 영광받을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알아보지 못하겠지만 나는 너를 알아볼 것이다. 그날에 내가 너에게 상을 줄 것이다. 네가 그 부르심에 신실했기 때문이다.